안녕하세요. 달친자woo입니다. 제게는 올해 마지막 대회가 될 진주마라톤 한방정리 시작하겠습니다. 십이월 팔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 진주 노을공원에서 출발합니다. 종목은 풀코스, 하프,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총 네 개 종목이 있고요. 참가비는 풀코스 사만 원, 하프 십 킬로미터 삼만 오천 원, 오 킬로미터 이만 오천 원입니다. 다른 대회에 비하면 참가비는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부는 오 킬로미터를 제외한 나머지 종목에서 청년부와 장년부로 나눠서 시상합니다. 연령 조건은 표를 참고해 주세요. 내비게이션에는 진양호 물박물관, 물홍보관, 진주 노을공원으로 검색하시면 목적지가 나옵니다. 목적지가 검색이 안 되면 주소도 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근 주차장과 대회장까지 이동이 가능한 셔틀버스를 운행하니 지도를 보시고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셔틀버스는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대략 십 분 간격으로 운행하며 대회 종료 이후 열한 시부터 약 두 시간 정도 더 운행한다는 내용을 대회 사무국 측에 연락을 받았습니다. 시상은 종목별 시상과 단체상 시상을 합니다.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현장 시상을 하고요. 육 위부터 십 위까지는 부상으로 기념품을 줍니다. 입상자는 신분증을 소지해야 하며 대회일 기준 이 년 이내 엘리트 선수는 시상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외국인 입상자의 경우 대한민국 국적을 가져야 하며 어, 국적을 갖지 못한 선수는 특별상으로 지급합니다. 단체 참가팀은 시상은 오 킬로미터를 제외한 삼십 인 이상이어야 하고 이십오 인 이상인 팀에는 천막을 지급하고 홈페이지에 팀 소개까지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맨 밑에 시상금 및 단체 참가 특전은 변경될 수 있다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대회 당일 오전 아홉 시에 행사가 시작합니다. 출발은 아홉 시 삼십 분이니 일찍 오셔서 워밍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탈의실 및 물품 보관소를 운영합니다. 어느 대회나 마찬가지지만 기증품은 본인이 잘 챙깁시다. 기록 측정은 기록칩으로 측정하는 넥타임 방식입니다. 이번 대회는 오 킬로미터를 포함한 모든 종목이 기록칩을 사용하니 꼭 기록칩 유무를 확인하시고 이상이 있을 시 사무국에 문의주세요. 정확한 기록 측정을 위해 배번호는 반드시 가슴에 부착해 주시고 주로 중간마다 설치된 센서존을 지나가지 않으면 기록 측정이 되지 않아 실격 처리되니 참고해 주세요. 기록칩은 일회용이라 반납은 안 해도 됩니다.
음료는 매 이 점 오 킬로미터마다 급수대가 설치되며 매 일 킬로미터마다 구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참가 자격에 대한 대리 참가나 양도는 절대 불가능하고 발각 시 실격 처리된다고 합니다. 참가자들은 행사보험에 가입되어 대회 당일에 관련하여 상해 사망, 후유장애, 질병 사망 등에 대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본인 몸 상태를 잘 체크하시고 레이스 중 문제가 발생하면 즉시 운영요원의 도움을 받으시길 권합니다. 완주 후 메달이 지급되고 기록증은 모바일로 발급된다고 합니다. 대회는 천재지변, 자연재해가 발생 시 연기하거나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때 참가비 반환은 없습니다. 기념품만 정상적으로 발송된다고 명시되어 있네요. 참가 제한은 대한육상연맹의 선수로 등록된 자, 다른 사람의 명의를 이용하여 참가한 자, 허위사실로 참가한 자, 신청 요건에 맞지 않는 자입니다. 본인을 나타내는 배번호를 잘 붙이면 괜찮을 테니 절대 배번호를 변조하거나 임의로 제작하지는 마세요. 아, 크루 스티커 정도는 붙여도 됩니다. 개인 보호 정책으로 그냥 한번 읽어봐 주세요. 대기념품인 도라지 비누입니다. 저희 집에 흰색 고양이가 있는 거 아시나요? 그 친구를 길에서 양줍했었었는데 처음에 집에 데리고 와서 이 친구를 씻겨야 되는데 고양이용 샴푸가 없어서 저 도라지 비누로 씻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지은 이름이 도라지입니다. 자, 그리고 이번 대회 핫이슈 도라지 술입니다. 매번 기념품으로 나온 이 도라지 술이 이번에는 수량 부족으로 인해 비누로 대체되었다고 공지가 나왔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대회 게시판이 뜨겁습니다. 도라지 술 주는 줄 알고 신청했다고, 어? 환불해달라고 하는 내용이 있네요. 대회 당일에 도라지 비누를 포장지를 뜯지 않은 새것 상태 그대로 들고 오면 도라지 술로 바꿔준다고도 합니다. 그 외에 도라지 술은 대회 당일 현장에서 한정 수량으로 판매한다고 합니다. 오 킬로미터는 네거머와, 어, 장갑을 줍니다. 대망의 코스 설명입니다. 아, 근데 지도가 위성 지도인지 저도 보기가 참 어려웠습니다. 지도 비율상 화면을 돌려서 설명하겠습니다. 자, 물박물관 노을공원에서 출발해서 일 킬로미터를 지나 삼 개 교차로에서 우회전하고 이 점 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대평면 진수대교 방면으로 굴다리를 통과해서 우회전합니다. 그 다음 쭉 진수대교를 지나고 대평면까지 쭉 갑니다.
가민 어플로 체크한 고도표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삼 킬로미터와 끝 삼 킬로미터는 생략되어 있습니다. 고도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up down이 중간중간 조금 많이 있습니다. 누적 고도는 무려 이백 미터 이상. 페이스 조절을 잘 하셔서 uphill에서는 힘 빼고 짧고 빠르게, 다운힐에서는 리듬은 그대로 가되 빠르지 않게 페이스를 잘 조절해 보겠습니다. 그 외에는 한적한 시골길이라 조용하니 달리기가 참 좋습니다. 진양호를 끼고 달릴 때에는 풍경이 무척 아름다웠던 기억이 있네요. 그것 말고는 코스 자체는 지루합니다. 혼자 뛰는 게 싫다면 꼭 누군가와 동반주를 하십시오. 그리고 중간중간 강아지나 소가 응원도 해주고 동네 어르신들도 한 번씩 응원해 주십니다. <laughs> 오미 삼거리를 지나면 오미 마을 가기 전에 반환합니다. 그리고 왔던 길 그대로 돌아오면 끝! 하프 코스입니다. 풀코스와 똑같이 물박물관에서 출발합니다. 진수대교를 건너고 네 번째 급수대를 지나면 잠시 후 조금 겁이 날 만한 uphill이 나옵니다. 다행히 이때 이 uphill을 넘지 않고 반환합니다. 그 다음 왔던 길 그대로 다시 돌아오면 끝! 십 킬로미터도 똑같이 진행합니다. 진수대교를 건너기 직전 내평리에서 반환합니다. 이후 왔던 길 그대로 돌아오면 끝! 오 킬로미터는 상계 교차로에서 좌회전을 하셔야 됩니다. 다른 코스는 다 우회전에서 진행하지만 오 킬로미터만 좌회전을 하니 이 점 꼭 참고해 주세요. 삼기 마을 입구에서 반환합니다. 왔던 길 그대로 다시 돌아오면 끝! 모든 코스 공통으로 삼 개 교차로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방금 명시를 했지만은 돌아올 때 약 일 킬로미터 정도 남은 지점인데 여기 오르막이 마지막 여러분들의 다리를 끝까지 괴롭힐 겁니다. 이번 대회 페이스메이커 운영 시간입니다. 시간대를 잘 확인하시고 대회 당일 저 숫자를 써놓은 풍선을 잘 따라가시면 될 것 같네요. 저는 진주 마라톤 참가를 끝으로 올해 대회는 마무리하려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동계 시즌인데요. 춥다고 집에만 있으시면 안 되고 겨울에는 오히려 많은 거리를 달려서 지구력을 키워야 할 때입니다. 우리 모두 내년에도 즐겁고 재밌게 달리기 위해 동계 시즌 때 더 열심히 달려봅시다. 화이팅!